오늘은 농업인들의 든든한 노후 버팀목, 바로 농지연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농지연금은 쉽게 말해 농지를 담보로 맡기고 평생 연금을 받는 제도입니다. 마치 도시에서 아파트를 담보로 하는 주택연금처럼 농민분들을 위한 제도가 바로 농지연금인 것이죠. 그렇다면 농지연금은 누가 신청할 수 있을까요? 첫째, 만 육십 세 이상 농업인이어야 합니다. 즉, 실제로 농업에 종사하셨던 경력이 필요합니다. 둘째, 오 년 이상 농사를 지은 경력이 있어야 합니다. 농지원부, 농업경영체 등록 등으로 증명이 가능합니다. 셋째, 담보로 맡길 농지는 본인 소유여야 하고 지목이 전, 답, 과수원 등 농지여야 합니다. 이제 신청 방법을 보겠습니다. 가까운 농지은행, 한국농어촌공사 지사에 방문하여 상담을 신청합니다. 필요한 서류는 주민등록등본, 농업경영체 등록증, 농지 소유 증빙 서류 등이 있습니다. 상담 후 농지 감정을 통해 농지의 평가 금액이 산출됩니다. 그 금액을 기준으로 매월 받을 수 있는 연금액이 정해지는 것이죠. 그럼 이제 구체적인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예시 일. 경기도 김포에 있는 전, 면적 천 미터 제곱, 공시지가 총액 이억 원. 이 농지를 담보로 맡긴 경우 만 육십오 세 농업인은 매월 약 칠십만 원 내외의 연금을 평생 받을 수 있습니다. 예시 이. 전라북도 익산에 있는 논, 면적 이천 미터 제곱, 공시지가 총액 삼억 오천만 원. 만 칠십 세의 농업인이 신청할 경우 매월 약 백이십만 원 전후의 연금을 종신토록 지급받습니다. 예시 삼. 경상남도 밀양의 과수원, 면적 삼천 미터 제곱, 감정가 오억 원. 만 칠십오 세의 농업인이 신청하면 매월 약 백팔십만 원 내외의 연금을 받게 됩니다. 예시 사. 충청북도 청주의 전, 면적 천오백 미터 제곱, 공시지가 총액 사억 원. 만 팔십 세의 농업인이 가입한다면 매월 약 이백만 원 이상의 연금이 가능합니다. 이처럼 농지의 가치, 그리고 연금 신청자의 연령에 따라 받는 금액이 달라집니다. 나이가 많을수록 그리고 농지 가치가 높을수록 연금액도 늘어나는 구조입니다. 또한 농지연금은 종신형, 확정기간형, 전후 후박형 등 여러 방식이 있어 개인 상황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생활비가 초기에 많이 필요하면 전후 후박형을, 꾸준히 안정적인 생활을 원하시면 종신형을 선택하면 됩니다. 농지연금의 장점은 분명합니다.
첫째, 안정적인 평생 소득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둘째, 연금을 받으면서도 직접 농사를 계속 지을 수 있습니다. 셋째, 연금 가입자가 돌아가신 뒤에도 배우자에게 승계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유의할 점도 있습니다. 농지를 매매하거나 상속하는 데 제한이 있을 수 있고 농지의 가치가 하락하면 연금액도 낮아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상담을 통해 자신의 상황에 맞는 방식을 선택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농민 여러분, 한평생 땀 흘려 일군 농지가 이제는 노후를 지켜주는 든든한 버팀목이 될 수 있습니다. 농지연금은 단순히 돈을 받는 제도가 아니라 여러분의 인생을 지켜주는 또 하나의 농사입니다. 오늘은 농지연금의 조건과 신청 방법, 그리고 실제 예시 네 가지를 전해드렸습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내 농지는 얼마 정도 연금을 받을 수 있을까? 궁금하신 분들은 가까운 농지은행 지사에 상담을 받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보다 행복하고 안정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